예, 기도드리시고 오늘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로운 한 달 허락하시고 주의 전을 불러주셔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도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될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오 평안이 진리로다.
아멘. 예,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육 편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육 편 육 절로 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나는 탄식만 하다가 지치고 말았습니다. 밤마다 짖는 눈물로 침상을 띄우며 내 잠자리를 적십니다. 사무친 울화로 내 눈은 시력까지 흐려지고 대적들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합니다. 아멘. 예, 오늘 육 절과 칠 절 말씀 특별히 어, 죄와 대적으로 인한 통곡에 대해서 다윗이 고백하는 구절입니다. 다윗은 찬양하는 기도를 하기 위해 먼저 회개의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항상 마지막은 찬양으로 끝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시작은 회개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 기도가 가장 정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간구하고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찬양하는 기도를 올려야 합니다. 사실 다윗은 죄책감으로 통곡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밧세바와 간음을 했습니다. 충신 우리아를 죽인 자신의 죄로 인해서 통곡을 합니다. 때로 우리는 나로 죄로, 나의 죄로 인해서 통곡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그때가 있어야 됩니다. 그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회개영을 부어주실 때입니다. 나의 죄가 이렇게 많았나? 내가 이런 죄인이었나? 내가 정말로 죄인이었구나. 나 지금 큰일 날 뻔했구나. 내 지옥 갈 뻔했구나. 내가 이 죄가 이렇게 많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했지 내 죄를 돌아보지는 못했구나. 이런 생각을, 이런 경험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도 긍휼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죄를 어, 사해 준 것 같이. 여러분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죄를 먼저 아, 우리가 용인해주고 용서해주지 않으면 하나님께로부터도 받을 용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우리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라도 다른 사람에게 지은 죄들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도 회개를 하셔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멸시한 죄악을 탄식함으로 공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적셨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내가 생각했으면 답답한 거예요.
내가 생각해도 내가 어째 이런 죄를 졌을까? 어떻게 간음을 하고 살인을 했을까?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늘 하나님 나의 편이 되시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걸 주셨는데 아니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닌 내가 이런 죄를 졌을까? 아마 다윗은 가슴 치면서 회개하시, 어, 회개를 했을 것입니다. 그는 일주일 동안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징계하시지만 회개하는 자에게는 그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꽃같이 깨끗하게 용서해 주십니다. 용서해 주시죠. 중요한 거는 회개를 해야죠. 회개를 안 합니다. 문제는 뭐냐? 회개를 안 한다니까요. 회개해야 할 마음이 안 들어. 회개의 영이 임하지를 않아. 회개를 하더라도 입술로만 그냥 회개해. 그러니까 이제 회개가 아니죠. 그게 문제입니다. 제가 오늘날 우리나라의 또 이제 오늘날의 성도들의 문제가 뭘까를 쭉 생각해 봅니다. 근데 진실한 회개를 하지 않더라고요. 회개를 하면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도 변하고요. 말도 변하고요. 행동도 변하고 그냥 자기가 죄임을 알아. 그래서 어느 누구에게도요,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정말 부족한 죄인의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겸허한 모습으로 갑니다. 근데 회개가 안 되니까 교만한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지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나를 따르라. 내가 시킨 대로 해. 뭐 이렇게밖에 안 가는 거죠. 그럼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회개하면 하라고 해도 못합니다. 할 수도 없습니다. 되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죄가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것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로마서를 계속 하고 있지만은 우리는 사실 죄 문제도 아직도 해결을 못했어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정말로 크게 내가 정말 마음을 막 찢으면서 회개한 적도 없고, 죄사함의 어떤 기쁨을 누리지도 못하고, 죄사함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죄가 없어져야 우리가 해방되는 건데, 근데 뭘, 뭘 회개한 게 있어야 무슨 해방을 받지. 그러니까 아직도 그냥 단계는 걸음마 단계. 근데 뭐 이미 뭐 믿은 건 삼십 년, 사십 년 돼서 나는 엄청 뭔가 많이 알고 있고 뭐 되게 똑똑하고 말씀 잘하는 것 같아. 착각하는 거죠. 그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성인 아이가 되지 않았습니까? 여전히 아이인데 나이만 성인이 돼버렸어요. 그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거를 해결하지 못하면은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고, 아니 그 구원의 단계가 있는데 아직 가장 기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무슨 구원을 받습니까? 다 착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겸손해져야 돼. 말씀 안에서 겸손해져야 되고요. 다른 사람 뭐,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죄인인데 뭘 다른 사람 뭘 정죄를 할 게 뭐 있습니까? 내가 뭐, 아직도 멀었는데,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직도 어린아 같은데 뭘 누구한테 뭐라고 하겠습니까? 다윗은 그렇게 믿음이 좋았는데 자기 이런 죄를 짓고 보니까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거예요. 내가 미쳤나? 내가 그때 진짜 이 교만이, 어? 내가 이게 교만했나? 어, 스스로가 생각해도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자기의 죄를 어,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또한 이 다윗은 대적들로 인해서 근심하면서 눈이 새하얘졌다고 말합니다. 모든 대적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지금 와가지고 계속해서 다윗을 공격을 하는 거죠. 사탄의 공격을 받고 근심하면은요, 실제로 우리의 눈이 나빠집니다. 뭐 백내장이고 녹내장이고 황반변성이고 뭐 이런 것들이 찾아오죠. 눈이 어두워진다니까요. 침침해집니다. 정말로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근심하고 뭔가 자꾸 우리가 대적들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우리 몸에 당연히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다윗은, 이 사탄은 다윗을 송사해서 결국 사망에까지 끌고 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탄의 입장에서 얼마나 큰 대어를 낚았습니까? 야, 드디어 다윗이 죄를 졌는데 엄청난 죄를 졌어. 이거 이제 다윗을 넘어뜨려가지고 다윗을 넘어뜨리면 다윗의 후손에서 예수 메, 메시아가 와야 되는데 하나님 계획 깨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어찌가든지 하나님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를 했다는 겁니다. 다윗의 죄가 드러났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비판하고 정죄했습니다. 아니, 뭐 믿음도 없고 원래 못된 사람이면은 죄를 져도 그런가 보다 하죠. 근데 도덕적이고 깨끗하고 믿음이 좋은데 그 사람이 죄를 지면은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합니다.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모두에게 벌을 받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홀로 벼랑에 서 있는 것 같은 기쁨을 갖게 될 것입니다. 소망도 없죠. 자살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인생의 끈을 놓는 것이 아니고요, 회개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대적에게서부터도 우리를 예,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대적들 앞에서 통곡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진노를 거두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뭐 하나님 용서했다고 하는데 그 사탄 마귀가 뭐라고 할 겁니까? 회개를 했는데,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덮어버렸는데, 다 씻어주셨는데 사탄이 와서 송사할 게 없어. 그렇게 회개는 중요하고 회개는 큰 힘을 갖는 겁니다. 마귀가 와서 아 죄가 있지 않냐고 계속 떠들어도 회개를 하면은 어쨌거나 하나님은 예수의 피로 다 씻어주시는데 죄를 다 도말해 주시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사탄 마귀도 더 이상 송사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대적의 공격도 쓰셔서 우리를 연단하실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다윗이 정말 위대한 것은 이것입니다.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린 것이 있었죠. 그것도 참 대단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멸시하고 살인과 간음한 자신 죄를 인정했다는 거죠. 만약에 다윗이 교만을 하늘을 찔렀으면, 야 내가 골리앗을 죽이고 내가 얼마나 믿음 좋은데, 어, 내가 뭐 그 왕인데, 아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나오면은 얼마든지 멸망당할 수 있었겠죠. 근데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자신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와서 통곡했습니다. 그게 위대한 거라.
죄를 안 지어서 위대한 게 아니고 죄를 졌을 때 회개한 것이 위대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통곡하면서 기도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하나하나의 예를 보여주는 겁니다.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라면은 반드시 이 사람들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곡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통곡하는 경우입니다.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 나와서 날마다 통곡해요. 통곡해야죠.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어쨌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니까. 대표적인 예가 누구겠습니까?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은 한나의 통곡이 나옵니다. 한나의 문제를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자식을 낳지를 못해. 남편의 사랑을 받았지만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브닌나라고 하는 첩을 들이게 되었죠. 아 근데 브닌나는 애를 잘 낳는 거예요. 많이 낳는 거예요. 쑥쑥 낳는 거예요. 그래서 한나를 만날 때마다 막 자랑을 하는 거죠. 자기를 막 멸시하고 막 무시합니다. 한나 입장에서 얼마나 한이 맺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낮에도 성전에 성막에 나와서 막 통곡을 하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뭐 낮술하는 사람처럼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볼 때도, 엘리 제사장이 볼 때도 이 뭐 낮술을 먹고 왔나 왜 이러나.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마음이 힘들고 괴로우면은요, 나와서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내가 지금 다 무너졌는데, 내 문제가 너무 해결이 안 되는데 정말 눈물 콜록 다 흘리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문제가 있다면 정말 문제가 많아. 어려움도 많아. 그냥 문제에 딱 얽혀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해결해 주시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 그 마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근데 정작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해도 자기 생각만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이 최악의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뭐 최악의 기도가 굳이 있다면 이거죠. 자기의 생각만 하나님께 나가서 다 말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만. 기도는 자기 생각을 하나님께 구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뜻을 구하는 거라니까요. 하나님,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 문제는 왜 생겼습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각을 물어봐야 되는데 다 자기 생각을 말하고 하나님 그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 기도가 아니라니까요. 기도가 절대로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로 기도가 뭔지, 특별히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는 무엇인지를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죠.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을 허락하지 않았습니까? 사무엘도 주시고 보너스로 또 다섯 명의 자녀를 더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 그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 문제가 있을 때 반드시 기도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죄를 회개하는 통곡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에 보면 베드로의 통곡이 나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부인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아유, 다른 사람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아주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붙잡히고 그 여종이 와가지고 너도 같은 당이다, 너도 저 사람하고 같이 다니지 않았냐 했을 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나중에는 저주도 했습니다. 부인해서 끝난 게 아니라 막 저주하고 욕하고 막 그랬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때 닭이 세 번, 예, 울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떠오르죠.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다. 그렇게 자기가 큰 소리 쳤는데도 어떻습니까? 결국 예수님 말씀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통곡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죄를 졌는데도 통곡도 안 하고 회개도 안 하면 도대체 그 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람들이 말세 징조가 뭐냐면, 사람들이 말세가 되면은요, 무정해집니다. 무감각해집니다. 무감동합니다. 감각이 없어. 아무 생각이 없어. 요즘 아이들처럼 죄를 져도 졌는지 말았는지 뭘 해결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 생각이 없는 거죠. 죄를 지었을 때는 통곡하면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나마 더 죄를 짓지 않아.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까? 죄를 지면 감추려고 하지, 합리화시키려고 그러지. 다 그렇지 않냐고, 나만 그러냐고. 나만 그런 게 아니고요. 원래는 죄를 지면은 모든 사람도 회개해야 돼요. 그나마 하나님 이렇게 회개할 기회를 줬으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죠. 그게 안 되면 어떻게 구제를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졌을 때는 회개하면서 통곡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십자가를 지기 위한 통곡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질 때 여러분들 거저질 것 같습니까? 내 목숨을 버려야 되는데, 죽어야 되는데, 고난을 당해야 되는데, 내가 힘들고 어려운 고난길을 가는데 마음을 다잡아야 되는데 그때 통곡하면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통곡했습니다. 얼마나 통곡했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성경에는 땀방울만 나왔지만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 이 잔을 좀 제발 나에게 좀 옮겨달라고. 다른 방법 없으면 다른 방법, 다른 방법을 좀 하게 해달라고. 그게요, 우리는 그냥 예수님을 졌으니까 남일이라 생각하죠. 여러분이 한번 십자가를 지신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내 곁을 떠나가고 육신의 고통은 최악의 육신의 고통을 당해야 되고 그 마음의 고통과 하나님께조차도 버림받은 존재가 된다는데 그걸 누가 받아들이겠습니까? 눈물 흘리면서 통곡을 해야 그나마 십자가 지는 겁니다. 룰룰랄라 웃으면서 그 십자가 질 것 같습니까? 십자가 그런 십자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고난이고 아픔이고 슬픔이고 죽음입니다. 그걸 누가 기쁜 마음으로 지겠습니까? 울며 불며 할 수만 있으면 좀 어떻게 안 지게 해달라고. 그게 정석이고 그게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십자가를 지기 위한 통곡을 해야 되는데 통곡하지 않습니다. 왜? 십자가를 안 지니까.
뭐 굳이 내가 질 게 뭐 있냐? 내가 뭐 굳이 십자가를 왜 져야 돼? 다 그 생각을 하죠. 십자가를 안 지려고 합니다. 십자가를 안 지는데 그러면 뭘로 부활을 합니까? 죽어야 부활하는데. 십자가가 없으면은요, 죽는, 죽음이 없는 거고, 죽음이 없으니까 부활도 없는 겁니다. 십자가는 영광입니다. 십자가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열쇠와 같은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십자가를 안 지려고 그래요. 틀림없이 예수님 십자가를 지라고 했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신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히브리서 고백처럼 예수님을 십자가 앞에 두고 통곡하면서 예수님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우리는 뭐 통곡하면서 기도 안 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십자가를 못 지겠죠. 우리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통곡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 아무 죄도 없었다니까. 죄도 없으셨는데 십자가를 지셨는데, 뭐 우리는 죄도 엄청나게 많이 졌는데 십자가를 안 진다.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뭐 나의 죄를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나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도 다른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과 또 나의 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수많은 죄를 때문에라도 우리가 십자가를 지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다른 성도들을 위한 통곡입니다. 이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은 우리 성도를 위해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을 하십니까? 저도 뭐 여러분에게 크게 뭐 자랑할 건 없겠지만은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에 대해서 특별히 몸이 아프신 분들, 또 우리 어르신들, 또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같이 마음 아파하십니까? 우리 교회도 좀 어려운 분들 많습니다. 힘든 분들도 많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분 한 분 한 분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힘들까, 여러분들 그 공감하십니까? 그 성도들을 위해서 통곡을 하십니까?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 눈물이 뭡니까? 결국은 예루살렘 백성들에 대한 목자의 심정이지 않았겠습니까? 야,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너희 자녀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겪을 건지 아니. 야, 이 지금 예루살렘 저 성전 위에 돌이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흩어질 건데 예수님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통곡할 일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자녀들이 믿음에서 떠났어. 돌아오질 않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세상은 지금 말세로 갔는데, 짐승표를 나눠주고 있는데, 짐승표를 받지 않으면은 매매를 할 수가 없는데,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는데, 믿음을 지킬 사람이 얼마나 있을 것 같습니까? 다 넘어가겠죠.
통곡할 일이라니까요. 지금 우리는요, 나를 위해서도 통곡을 해야 되고 성도들을 위해서 통곡해야 되고요. 한국 기독교를 때문에라도 통곡을 해야 돼요. 지금 한국 기독교가 얼마나 지금 이상하게 가고 있습니까? 이게 도대체 하나님을 믿는 건지 사람을 믿는 건지 뭐를 믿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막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요, 굉장히 꼼꼼하십니다. 얼마나 꼼꼼하냐, 우리의 생각도 다 체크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가 만홀히 여겨서 그냥 겉모습으로만 믿음 있는 척 해갖고 천국 갈 것 같습니까? 그 심판대 앞에 모든 나의 생각까지도 다 드러나는데, 근데 하나님 속일 수 없어. 근데요, 자꾸 사람들은 하나님을 속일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해요. 마귀가 준 생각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중심을, 중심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이런 예루살렘이 우상숭배, 온갖 거짓과 위선으로 얼룩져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동성애 그 축제가 어디서 막 화려하게 크게 일어납니까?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이 있죠. 그 유대인들이 정통파 유대인만 있는지 아십니까? 세속적인 유대인들 훨씬 더 많습니다. 세속적인 유대인들은요, 하나님 믿지도 않아. 그러니까 동성애 막 그런 막 퍼레이드라고 난리를 피죠. 전혀 이 하나님하고도 상관이 없는 삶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가. 예수님께서 이것을 볼 때 얼마나 눈물을 흘리셨겠습니까? 지금 이 세상은요, 뭐가 진리인지도 모르고 뭐가 생명인지도 모르고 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이 혼란스럽고 뭐 이제 먹을 게 없고 뭐 전쟁이 자꾸 일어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더 혼란스러워지겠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정신을 바로 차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 가장 좋은 길은 주님께 나가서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 네 가지 통곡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하나같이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늘 주 앞에 나가서 눈물 흘리면서 겸손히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자들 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늘 주님께 나와 통곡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셔서 예배드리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걸게 하시고 무엇보다 주 앞에 나와 달마다 눈물을 흘리며 나의 부족함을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긍휼함을 아버지 하나님 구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주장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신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평안에 아버지 매는 띠로 엮여서 아버지요 우리 하늘성교회가 더 든든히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지식 없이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크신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